매수 고려 포인트 육만 원 부근으로 정확히 짚어드렸는데요. 실제 육만 원 정확하게 도달하고 나서부터 주가 최고점까지 무려 플러스 칠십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외국인들의 투자 자금은 한국 주식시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죠. 올해 하반기에 외국인 자금이 어떤 업종에 유입될지 예측하기 위해서는 특정 펀더멘탈 지표의 변화를 주목해야 됩니다. 오늘은 매수하기에 괜찮은 두 가지 기업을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전에 외국인 순매수에 영향을 주는 지표인 매출, 영업이익률, 알오이, 현금 흐름의 변화를 중심으로 업종별 전망을 분석드리겠습니다. 특히 수익성과 재무 건전성이 외국인 투자 결정 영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외국인 매수 확률이 높은 업종의 공통점은 영업이익률이 높거나 개선 중인 업종. 외인들은 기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높은 영업이익률을 보이거나 이익률이 개선되고 있는 업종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의 수익 창출 능력과 효율성을 나타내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이죠. 알오이, 자기자본 이익률이 우수하거나 상향 중인 업종. 알오이는 기업이 주주자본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로서 높은 알오이는 효율적인 자본 운영을 의미합니다. 다음, 현금 흐름이 안정적인 업종. 외국인 투자자들은 불확실한 경제 환경에서 현금 창출 능력이 뛰어난 업종을 선호합니다. 바로 이 세 가지 핵심 요소가 외인들이 한국 시장에서 업종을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는 기준인데요. 외인 매수 확률이 특히 높은 업종은 아이티 가전, 건강관리, 소프트웨어, 아이티 하드웨어, 화장품, 의류입니다. 특히 아이티 가전 업종이 칠십구 점 이 퍼센트의 가장 높은 외인 매수 확률을 보이고 있고, 이는 높은 영업이익률과 우수한 알오이에 기인합니다. 건강관리 업종은 칠십오 퍼센트의 매수 확률로 두 번째를 차지하고 있고, 삼 위는 소프트웨어, 그 다음은 아이티 하드웨어, 마지막은 화장품 의류, 모두 높은 영업이익률과 알오이를 바탕으로 외인들의 관심을 이끌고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가장 돋보이는 업종은 화장품 의류, 안정적인 소비자 특성과 높은 마진율이 현금 흐름 안정성에 기여를 하고 있고요. 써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 화장품이 가격 대비 워낙에 퀄리티가 뛰어난 덕분에 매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매출 루트도 북미, 동남아, 기타 중동 지역까지 확장되는 추세입니다. 다음 건강관리, 화장품 의류와 거의 비슷한 수준의 현금 흐름 우수성을 보여줬는데요. 보톡스, 필러, 의료 서비스의 지속적인 수요와 고부가가치 제품 포트폴리오가 빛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영업이익률이 우수한 업종은 일 위 기계업종, 자동화 및 첨단 제조기술 도입으로 높은 영업이익률을 달성했고 높은 영업이익률을 달성했고 그 다음은 화장품 의류, 프리미엄 제품 라인업과 글로벌 브랜드 파워로 높은 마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기업의 핵심 사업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익을 창출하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나와 있는 업종들 모두 높은 영업이익률을 기록하면서 수익성 측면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업종들이다. 위 업종들은 외인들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한 수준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각종 영업이익률, 알오이, 현금 흐름, 아이티 가전업종이 칠십구 점 이 퍼센트로 가장 높은 매수 확률을 보여줬고, 그 다음은 건강관리, 소프트웨어, 아이티 하드웨어, 화장품, 의류 순서로 높은 매수 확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올 하반기 어떻게 접근을 하면 좋을까요? 수익성과 현금 흐름에 중심을 두고 접근을 하면 좋겠죠. 단순 매출 성장보다 영업이익률, 알오이, 현금 흐름이 우수한 기업에 집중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저는 헬스케어 업종에 지속적인 관심을 주시기를 권유드리겠는데요. 예전부터 우리 구독자님들께 K-뷰티의 우수성과 투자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온 바 있습니다. 파마리서치, 클래시스, 과거에는 오스템 임플란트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큰 수익도 기록을 했었죠. 최근에는 에이피알 투자 전략으로 높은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모두 다 영업이익률, 알오이, 현금 흐름 세 가지 지표 참고하여 우수한 기업들을 선별해서 구독자님들께 제시를 해드렸었고요. 이런 조건으로 까다롭게 선별해서 투자한다면 외인 자금 유입에 따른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십오 년도에 하반기에 달러 약세가 진행된다면 외인들의 매도액이 현저하게 쌓여 있었는데 다시 순매수로 전환이 된다면 국내에는 어떤 기업들을 위주로 외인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일단 달러 인덱스 하락 후에 첫 번째 분기에 외인 매수 확률이 높은 업종과 기업은 다음과 같고, 두 개 분기 연속으로 달러 인덱스가 하락한다면 위 기업들의 관심을 가질 만하고, 세 개 분기 이상 달러 약세가 진행될 경우 외인 집중 유입 업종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께 두 가지를 알려드린다고 했었는데 눌림목에 매수하면 좋을 기업 하나 더 추가해서 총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도와드릴게요. 네, 기술적 분석을 도와드릴 첫 번째 기업은 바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입니다. 아까 두 개 분기 연속 달러 인덱스 하락 시 외인 매수 유입 가능 업종에 영업이익률 기준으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있었죠. 오늘날의 자리는 일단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심리 상태가 과열된 구간에 위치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평선 기준으로도 이격이 매우 심해져 있는 상태라서 주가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아야지 진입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텐데요. 일단 지금은 단기 투자자들의 수익 실현 구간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서 매수를 진행해 볼 수 있느냐? 바로 삼십만 원 중반대입니다. 그 위치를 정확하게 구독자님들께 높은 확률의 위치를 제시해 드리자면 삼십삼만 사천오백 원에서 삼십오만 육천 원을 꼭 포기해 두셨다가 참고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다음은 바로 삼성바이오로직스 일봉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흐름을 보면 주요 이동평균선 위에서 잘 받아주면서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꽤 긴 호흡에서 지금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 덕분에 신규 진입으로서 손익비가 높은 자리, 이 정도의 손실을 감안하고서 충분히 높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위치라서 구독자님들께 제시해드려 봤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 세 개 분기 이상 외인 집중 유입 업종 영업이익률 기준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증권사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백삼십만 원대인데 현재 구간에서 대략 플러스 이십구 퍼센트 수준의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죠. 주당 백만 원이라는 꽤 큰 금액이긴 하지만 손익비 수준에서 봤을 때 충분히 접근 가능한 가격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피알입니다. 에이피알은 약 두 달 전 삼월 육일날 공부기업으로 제시해드리면서 매수 고려 포인트 육만 원 부근으로 정확히 짚어드렸는데요. 실제 사월 칠일, 그러니까 정확히 이야기 드리면 최저가 바로 육만 원으로 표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제시해드렸던 육만 원 정확하게 도달하고 나서부터 주가 최고점까지 무려 플러스 칠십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에이피알의 경우 패턴의 목표값은 구만 원 부근이었는데 실제 주가가 호실적과 더불어 overshooting이 나오면서 십만 원까지 상승하는 훌륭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렇다면 에이피알을 만약에 조정 구간에 매수한다 라고 한다면 일 차, 이 차 어디에서 매수하면 좋을까요? 일단 일 차는 대략적으로 팔만 구천 원 근처에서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차를 팔만 구천 원으로 제시해드렸고 그 밑에까지 내려온다 라고 한다면 단기 조정 구간 대략 칠만 팔천 원에서 칠만 구천 원 그 부근까지 내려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렇다면 일 차는 팔만 구천 원, 이 차는 칠만 팔천 원에서 대략 팔만 원 사이로 러프하게 설정해 볼 수가 있겠네요. 에이피알을 구매하셨던 구독자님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남은 기업들에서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며 항상 유리한 포인트, 훌륭한 기업들 위주로 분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평화롭게 보내시기를 바라고요. 이처럼 유용한 기업과 전략에 대한 빠른 정보를 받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참, 이번 동영상 포함해서 다음 주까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에 한정해서 커피 기프티콘 증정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지난 동영상 것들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당첨자분들이 꽤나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복 당첨 또한 가능하니 구독자님들의 의견, 댓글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